그대들의 노년은 편안하시오? 이런 날이 이리 빨리 오는 줄 알았다면 젊은 날에 많이 준비를 해둘 것을 후회하시오. 아니면 자식 농사 잘지어 걱정 없는 노년을 기다리고 있으시오. 나이 칠십이 넘으면 인생의 이막, 삼막이 시작이 된다오. 다시 시작되는 인생은 젊은 날과 같기도 하고 다르기도 하오. 건강, 가족, 외모, 돈. 젊어서 중요했던 모든 것들은 나이 들어서도 여전히 필요하다오. 하지만 나이가 들었다고 이러한 것들이 덜 중요해지지는 않소. 오히려 젊은 시절보다 더 의미 있게 된다오. 그 중 하나, 노후의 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오. 젊은 날에 있어서 돈은 무기와 같지만 노후에 있어서 돈이란 방패와 같소. 어떤 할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겠소. 할머니는 자식이 아들 하나, 딸 하나가 있었소. 할머니 부부는 서울의 아파트 한 채와 고향의 이만 평 정도의 땅을 가지고 있었다오. 나중에 아파트를 팔고 고향으로 내려가 작은 집을 짓고 노년을 보낼 생각이었어. 딸은 결혼하여 출가하였고 아들도 가정을 꾸려 중학생 딸이 하나 있었다오. 할머니 부부는 아들을 특히 각별하게 여겼소. 살면서 돈 때문에 기죽지 않게 살게 해줘야 한다고 주위에서 혀를 내두를 정도로 지극하게 키웠다오. 그러다 아들이 작게 운영하던 공장에 위기가 찾아왔소. 공장은 아들과 아들의 친구 둘이 함께 힘을 모아 키웠는데 그 친구가 공장 운영자금 대출을 받아 연락이 두절되었소. 빚을 떠안은 아들은 실의에 빠졌고 설상가상으로 공장도 문을 닫을 위기에 처해졌소. 아들은 술독에 빠져 살았다오.
얼마가 있으면 당장 급한 불을 끌 수 있는 거니?
할머니는 아들을 찾아가 말했소. 그리고선 고향의 땅을 팔아 공장 운영자금을 마련했소.
어머니 감사해요. 나중에 꼭 갚을게요.
그럴 것 없다. 어차피 나중에 물려줄 생각이었는데 미리 줬다고 생각하련다.
노년에 집 짓고 고향에서 살 꿈을 가지고 있던 할머니는 속이 쓰렸지만 힘들 때 자식을 도와줄 수 있어 다행이라고 생각하기도 했다오. 고향 땅은 없어졌지만 할머니는 행복했어. 그러고 한참이 지났어. 할머니 부부가 운영하던 가게와 서울의 아파트를 정리해서 은퇴 준비를 생각했어. 모두 정리하고 절반은 아들, 딸에게 물려주고 나머지 절반으로 고향으로 내려갈 생각이었다오. 아들, 딸을 모아놓고 이야기했어.
우리는 이제 고향으로 내려가서 농사나 짓고 살련다. 집 팔아서 나온 돈은 반은 너희 나눠 가져라. 그리고 우리 죽거들랑 시골에 있는 집이랑 땅도 나눠 갖고.
딸은 기뻐했고 아들은 생각에 잠겼어. 딸이 돌아간 후에 아들은 할머니에게 말했어.
어머니, 가게랑 아파트 팔면 시골에 내려가지 말고 저희 집으로 들어와서 지내시는 건 어떠세요?
할머니는 어리둥절했다오. 요즘 젊은이들은 부모를 모시고 살지 않으니 일찌감치 시골로 내려갈 계획을 세우고 살았는데 아들이 이런 말을 할 줄은 예상하지 못했어.
됐다. 시골이라고 해도 멀지 않으니까 오며 가며 보면 되지. 불편하게 같이 살 건 뭐 있냐?
할머니가 말하자 아들은 같이 살자고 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했어.
어머니, 사실 선영이 유학 보내려고 해요. 근데 예술학교라 그런지 학비도 많이 들지 뭐예요.
아니, 선영이가 지금 몇 살인데 그 어린애가 벌써 유학을 가?
어리긴요. 어머니, 요즘에는 저만한 나이도 늦은 축이에요. 그래서 애엄마랑 둘이 보내려고 해요.
아들의 말은 이랬어. 할머니가 귀촌할 자금으로 며느리와 손주의 유학자금을 보태면 자신이 부모님을 부양하겠다는 것이었어. 요새는 경제력이 있다면 자식과 함께 사는 건 부모 입장에서도 불편한 일이기 때문에 할머니는 망설였어.
어머니, 좀 도와주세요. 애는 좀 잘 가르쳐 보고 싶은데 녹록치가 않네요. 저도 혼자 지낼 생각에 막막하고요.
할머니는 손주의 유학도 유학이지만 혼자 일하며 기러기 아빠가 될 아들 걱정이 앞섰다오. 며칠을 고민하던 할머니 부부는 어려운 결심을 하였어. 그러고는 오래지 않아 재산을 정리하고 아들 집으로 들어가게 되었어.
어머니 사시다가 정 시골로 가고 싶으시면 제가 집을 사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 그때쯤 되면 일도 잘 풀려서 그 정도 여력은 될 거예요.
그 길로 며느리와 손녀는 유학을 떠났고 아들과 할머니 부부는 함께 살게 되었다오. 아들과 함께 지내는 생활은 크게 불편하지 않았소. 아들은 일하느라 일찍 나가서 늦게 들어왔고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집안일을 하기도 하고 나가서 친구들을 만나기도 했소. 따로 사는 생활과 크게 다르지 않았다오. 오랜만에 아들에게 손수 지은 밥을 차려주는 것이 좋았어. 그렇게 일 년 반 정도를 함께 살았어. 그런데 유학 생활을 힘들어하던 손녀와 며느리가 한국으로 돌아오고 싶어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어.
힘들다면 어쩌겠냐. 돌아와야지. 그렇게 둘이 멀리 나가 있는 것도 마음이 아프다.
할머니는 손녀가 돌아온다는 이야기에 한편으로는 걱정도 됐다오. 아파트에서 다섯 식구가 살기에는 좁기도 하고 맘도 편하지만은 않을 것 아니겠소? 손녀의 유학생활을 위해 노후 자금을 주었는데 그 돈을 다시 돌려달라고 해야 하나 고민도 되었어. 이미 일 년 반 정도의 유학생활을 했기에 얼마나 남아있을지도 모르는 상황이었어.
애미 돌아오면 우리는 나가서 사는 게 좋지 않겠니?
어딜 나가신다는 거예요? 어머니, 모시고 살기로 했는데 부모 쫓아내는 자식 만드시려고 하세요. 왜?
할머니가 말하자 아들은 펄쩍 뛰었어.
그리고 애엄마도 당연히 모시고 살겠다고 했어요. 그런 소리 마세요.
하지만 불편한 생활은 며느리가 돌아오고 나서부터 시작이 되었어. 아들과 손녀야 집에 있는 시간이 길지 않았지만 며느리는 대부분 집에 있었어. 그러다 보니 할머니와 함께 집안에 있는 시간이 길었다오.
며느리가 불편할까봐 할머니 부부는 아들이 출근하는 시간에 맞춰서 외출을 했어. 하지만 그런 생활도 하루 이틀이지 은퇴한 노부부가 갈 데가 어디 그리 많겠소? 그리고 어느 날 아들과 딸이 통화하는 소리를 우연히 들은 할머니는 크게 낙심했다오.
우리는 애가 있어서 집이 너무 좁아. 넌 애도 없이 둘이 살면서 어머니 아버지도 못 모시냐?
손녀가 피아노를 치는데 집에 연습 공간을 만들어야 했던 아들은 제일 먼저 할머니 부부가 사용하는 작은 방을 떠올렸어. 하지만 딸이 모시고 싶지 않다고 대답을 하는지 아들의 언성은 계속 커졌어.
너도 받은 게 있으면 그러면 안 되는 거야. 나만 자식이야? 너도 똑같은 자식 아니냐?
그러자 수화기 너머로 딸의 목소리가 들렸어.
똑같은 자식? 말 잘했다, 오빠. 엄마 집 팔아 생긴 돈 나는 조금 떼주고 나머지는 엄마 모신다는 핑계로 오빠가 다 가져갔잖아. 근데 엄마 아빠는 나보고 모시라고. 어떻게 인간이 이렇게 이기적이야? 그리고 그 전에 시골 땅 판 돈 다 오빠 공장으로 들어갔잖아.
할머니는 그날의 일을 모르는 척했어. 그러고는 남편에게 이야기했다오.
지금이라도 아범한테 말해서 시골에 작은 집이라도 마련해 내려갑시다.
남편을 설득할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남편은 듣던 중 반가운 소리라며 기뻐했어.
안 그래도 죽을 때까지 이렇게 지낼 생각하니 답답한 마음이 들었는데 그렇게 합시다.
그날 밤 할머니는 아들에게 조심스럽게 계획을 털어놓았어. 그러자 아들은 당황했다오.
아니, 어머니. 그 돈은 유학자금으로 쓰고 없는데 어떻게 돌려드려요?
일 년 조금 넘었는데 그 돈을 다 썼어?
남은 건 사업하는데 좀 보탰어요. 어머니 아버지 모시고 살려면 사업을 좀 더 키워야죠. 부양할 가족이 몇인데요.
남은 돈이 없다는 아들.
할머니 부부는 크게 절망했어. 아들에게 미리 물려줄 만큼 물려줬고 나머지 노후 자금까지 탈탈 털어서 줬는데 앞으로도 눈칫밥 먹으며 아들집 딸집 얹혀서 사는 것밖에는 도리가 없었어. 이미 은퇴해서 경제활동은 없는 상태였고 집도 땅도 없는 신세가 되었어. 평생을 알뜰살뜰 모아서 남들보다 많이 이루었고 노후 준비도 철저히 했는데 불과 몇 년 만에 쥐고 있던 모든 것이 사라진 것이요. 돈도 돈이지만 아들도 딸도 서로 부모를 떠안기 싫은 짐처럼 생각하고 있는 것이 가장 마음이 아팠소. 하지만 모든 경제권을 잃은 할머니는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없었소. 다른 사람이면 몰라도 어떻게 자식에게 없는 돈을 내놓으라 닥달하겠소? 남은 인생 살면서 눈칫밥 먹을 생각에 암담했다오. 그대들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었소? 저마다 그 대답은 다르겠지만 그중 하나는 자식이 꼭 들어가지 않소? 우리 부모님 시대도 그러했고 내가 살아온 세월도 그러했어. 자식을 풍족하게 쉽게 키운 사람이 몇이나 되겠소? 다 젊음을 바쳐 자식 농사를 지었소. 그러면 옛날에는 다 큰 자식이 나이든 부모를 책임지는 시대였는데 이제는 그러한 시대는 지난 것 같소. 자식들이 효를 잃은 것이 아니라 시대가 그러하오. 나의 노후는 스스로 지켜야 나도 자식도 함께 행복한 법이요. 전 재산을 자식에게 준다고 자식이 행복해지지는 않소. 하지만 나이 들어 돈 없는 나는 불행해질 수 있어. 내가 현명하게 노년을 보내지 않으면 나 스스로 자식을 불효자로 만드는 것과 같소. 노후에 돈이 없어 비참해지지 않는 방법 세 가지를 말해보겠소. 그 첫 번째가 바로 이것이요. 자식에게 모든 걸 주지 마시오. 하지만 내가 백 살이 되고 자식이 일흔 살이 되어도 자식 걱정하는 것이 부모 아니겠소?
나이 들어 돈 없는 자식들에게 모든 걸 넘겨주고 힘들게 살아가는 노인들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것이요. 자식에게 전 재산을 물려주면 마지막 재산과 함께 부모라는 짐도 함께 얹어주는 것과 같다오. 부모가 자식을 불효자로, 자식이 부모를 짐으로 여기는 것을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이요. 자식은 나의 노후가 아니요. 나를 책임져 주지 않는 자식에 억울해하지도 마시구려. 죽을 때까지 자식과 등 돌리지 않고 행복하게 지내는 방법은 모든 것을 주는 게 아니라 내 몫을 남겨놓는 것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이 이것이요. 경제생활을 멈추지 마시오. 노후의 삶은 보통 은퇴 후의 삶을 말하는데 이때 모아놓은 돈이 있든 없든 경제생활은 계속해야 하오. 노후에 할 수 있는 새로운 일을 찾을 수도 있고 모아놓은 돈으로 작게나마 수익을 만들어낼 수도 있을 것이요. 재산을 불리는 것에도 그 목적이 있지만 나이 들어 일을 하지 않는다면 무기력해지고 자신감도 상실하게 되어. 어디선가 이런 문구를 읽었어. 삶에서는 결코 은퇴하지 말라. 다니던 직장을 나이 들어 그만둘 수는 있겠지만 우리는 백 세 시대를 살고 있지 않소? 정년이 지나고도 오랜 세월 동안 살아가야 하니 삶에서도 은퇴할 순 없지 않겠소? 노후 준비가 되었다면 소일거리를 찾아서 하고 아직 노후가 준비되지 않았다면 은퇴 후에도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시오. 그래야 당당하게 여유롭게 노년의 삶을 맞이할 수 있어. 어떤 분은 평생 치열하게 사시다 은퇴 후에는 마을회관에서 한자를 가르치는 일을 하시더구려. 큰 돈이 되는 일이 아니지만 인생 후반을 의미 있게 보내기에는 충분하지 않소? 세 번째, 건강을 잃지 마시오. 나이 들어 아프면 건강 잃고 돈도 잃소. 인생은 긴데 아프게 오래 사는 것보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 좋지 않소?
예순 살에 은퇴해도 사십 년은 더 살아야 하는데 아프지 않고 건강하면 병 고치는 데 들 돈으로 편안한 노후를 보낼 수 있어. 오는 병을 내가 막을 수는 없다 생각하지만 피해 다닐 수는 있어. 날이 덥다, 춥다 하지 말고 바깥에 나가 걷기도 하시오. 나쁜 건 먹지 말고 운동도 하고 활기찬 삶을 보내시오. 어떤 칠십 대 부부 이야기를 해주겠소. 중소기업에 다니다 육십 세에 은퇴한 한 씨는 그동안 모아둔 돈도 있었고 세를 놓아받는 수입도 있었어. 노후 대비가 되어 있어 걱정 없이 살던 어느 날 한 씨의 아내가 후두암 판정을 받았다오. 의료보험에 가입되어 있었지만 수술비, 치료비, 요양비로 퇴직금과 모아둔 돈을 많이 잃었어. 안 좋은 일은 연달아 생기는 법 아니겠어? 아내를 간호하던 한 씨도 허리 디스크가 악화되어 수술을 받아야 했다오.
나이 들면 허리 안 아픈 사람이 어디 있다고. 이런 걸로 무슨 수술이야.
한 씨는 아내가 완치되지 않아 여전히 나가고 있는 치료비가 부담스러웠어. 본인의 몸은 뒷전이었어. 하지만 증상이 악화되어 수술을 받지 않을 수 없었고 부부가 같이 아프니 월세로 받는 수입은 모두 치료비로 써야 했어. 그동안 열심히 마련해 놓은 노후 자금을 건강 때문에 잃게 되었다오. 편안하게 인생 이막을 시작하려던 한 씨에게는 마른 하늘의 날벼락이었소. 부부가 생활하려면 다시 돈을 벌어야 하는데 몸이 아파 제대로 된 경제 생활이 힘들었고 자식들도 먹고 살기 바쁜지라 손을 벌릴 수도 없었어. 참 불행한 일 아니요? 나이가 들어 아프면 시련이요. 오래 사는 것이 고통이 되어서는 안 되지 않소? 아직 젊다면 건강에 소홀하지 말고 노년을 바라본다면 병을 키우지 마시오. 돈 없고 아픈 채로 살아가는 비참한 노년을 맞지 마시구려. 늙음은 삶의 과정 중 하나이며 삶의 끝을 의미하지 않는다고 누군가 말하였어. 또한 늙어가는 것은 멈출 수 없지만 늙어가는 방식은 선택할 수 있다고 하였소.
나이 들어가는 것을 두려워 말고 스스로의 행복을 찾아 성숙하고 편안한 노년을 맞이하기 위해 노력해보는 것 어떻겠소? 나는 나이 들수록 행복해지기 위해 늘 노력하고 싶소. 그대들도 부디 그러하길 바라오.